안녕하십니까. 명품변호사TV의 조용주 변호사입니다. 그동안 방송을 조금 쉬었습니다. 신축년이 된 올해부터 다시 유튜브 방송을 열심히 해서 아직 구독자와 이 수가 아직 1000명이 안 되는데요. 빨리 1000명도 되고 또 방송을 통해서 우리 또 구독자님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도 만들고 싶습니다. 올해 명품변호사 TV가 어떻게 변할지 한번 제 계획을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우리 그 법무법인 안다에 두 개의 부설기관이 있습니다. 하나는 안다 기업회생센터가 있고요. 또 하나는 안다 상속연구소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법무법인 안다에서는 이 그 도산법과 상속법에 대해서 경쟁력을 가지고 다른 법무법인보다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지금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. 그래서 제가 이 도산법과 상속과 관련된 방송을 꾸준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많이 어려워서 어려운 기업이나 개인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분들이 도산법의 틀에 들어와서 지금 어려운 상황을 이겨내야 되는 상황이고요. 그 다음에 계속 돌아가시는 분들이 이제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요. 돌아가신 분들이 남은 재산을 잘 정리할 수 있도록 상속에 관련된 자문과 서비스를 계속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상속과 도산법에 대한 강의를 유튜브 방송으로 많이 할 예정이고요. 또 하나 계속 제가 이제 하고 있는 거지만 책을 읽어주는 변호사. 그래서 제가 올해 이제 한 100권 정도 읽을 거를 계획을 하고 있는데요. 책 중에 소개할 만한 책들은 제가 그 책 내용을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려고 합니다. 그 책들을 무슨 제가 출판사에 부탁을 받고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읽고 싶은 책 읽고 추천하고 싶은 책 추천하는 그런 시간이기 때문에 제 방송을 들으시고 책을 선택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또 하나, 또 제가 하는 것 중에 또 하나인 순례길 학교에 대해서 그거를 걷는 과정에 대해서 그거를 조금 영상으로 만들어서 공개를 하고 싶어요. 그래서 제가 공부해 보니까 정말 한국에 좋은 길들이 많이 있고 또 길들을 걸으면서 맛집도 갈 수가 있고요. 좋은 풍경도 볼 수 있고요. 역사적인 장소도 갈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을 제가 좀 모아서 방송으로 좀 소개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과정을 가지고 있습니다.
근데 가장 중요한 기능은 제가 판례와 법률을 소개하는 것이기 때문에 판례와 법률을 매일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우리 그 구독자분들에게 제공할 수 있도록 하려고 합니다. 또한 또 사회적인 문제에서도 관심을 가지고 무엇이 옳은 것인지, 뭐 제 생각이 다 옳은 것은 아닙니다만은 그런 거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지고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이야기를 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. 그래서 유튜브를 조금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과 소통하는, 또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제공하는 이러한 방송으로 구독자도 좀 늘어나고 또 저희 사무실에도 도움이 되고, 그 다음에 좋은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사회적으로도 봉사를 하고, 이런 것들을 제가 올해 신축년에 우리 방송을 보시는 구독자님들에게 돌려드리고 싶은 게 저의 소망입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을 꼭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많이 기대해 주시고, 그 다음에 저에 대한 질책, 의견 등을 이 밑에 하단에 의견을 남겨주시면 앞으로는 소통을 잘 하기 위해서 제가 답변도 잘 드리고 하고 싶습니다. 그전에는 제가 답변을 거의 못했거든요. 그래서 올해는 유튜브 명품변호사 TV가 상승하는 한 해로 만들 것을 약속드리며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